아주머니 이상해 씨가 지금 깜빡이도 안 켜고 먼저 들이박았잖아요. 그죠? 이거 한문철 TV에 제보해볼까요? 아주 이참에 유튜브 스타 한번 만들어드려야 정신 차리겠어?
거기 잠깐!
어? 이참에 유튜브 스타가 되고 싶냐고 물으신다면
당연하다 대답하는 게 인지상정.
포켓몬을 잡아다가 유튜브를 찍기 위해
조회수를 뽑아다가 돈방석에 앉기 위해
밤낮 가리지 않고 포켓몬들을 잡으러 다니는
예비 100만 유튜버 구독단 TV.
나는 로사.
나는 로이.
귀엽고 깜찍한 우리 구독단들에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한다.
지금 바로 했다. 구독단? 포켓몬으로 유튜브? 세상에 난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지나가다 우리와 눈이 마주쳤다면
구독을 눌러주시는 게 인지상정.
알림 설정도 눌렀다.
아무튼 미래 100만 유튜버를 위하여 너희들의 포켓몬 한 마리를 우리한테 넘겨주셔야겠다.
야야, 진짜 안 때릴 테니까 한 번만 내려봐. 우리 내려와서 얘기하자. 물론 곱게 줄 거란 생각은 안 했지. 가라 초대형 진공청소기.